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비트코인 SV를 한번 살펴볼 텐데 5월달 초에 비트코인 SV가 엄청난 거래량으로 강한 펌핑을 만든 이후에 현재까지 조정이 계속 나오면서 세력들이 빠졌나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또 앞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건데 지금 현재 이 녀석은 앞전에 이 아래 꼬리봉을 강하게 만든 이후 이 3만원 구간에서 강한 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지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비트코인 SV 앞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 뿐만 아니라 이 신규 매수로 정확한 매수 타점까지 어느 구간에서 잡아야 하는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요. 비트코인 SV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들 중에 나는 지금 물려 있어서 빠르게 진단과 대응 방법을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현재 내 평단가와 어떻게 물려 있는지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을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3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6월 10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28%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20%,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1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비트코인 SV 주봉상 전체 흐름을 살펴보면 앞전 업비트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를 만들다가 22년도 이 추세를 깨트리면서 계속해서 조정이 나왔는데요.
지금 저점의 구간, 세력들이 강한 자금을 넣은 구간, 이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 앞전 이 업비트 상장 당시에 아래 꼬리봉을 만들었던 구간을 정확하게 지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막대한 자금을 계속 넣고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 긍정적인 부분은 현재 이 시장 상황이 정말로 좋아지고 있는데요. 시장 흐름을 한번 체크해보고 가야겠죠. 두 달 만에 3만 달러 돌파, 비트코인 강세가 다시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유는 이 블랙록이 지난 15일 SEC에 비트코인 현물 ETF인 아이셰어즈 비트코인을 신탁, 상장을 신청하면서 다른 자산 운용사들도 ETF 상장 신청을 잇따라 하면서 이 기관들의 자금이 비트코인 쪽으로 쏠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에 이 ETF 상장 신청이 많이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다만 이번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BTC 현물 ETF 상장을 신청하면서 이전과 달리 이번에는 승인이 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비트코인 시장에 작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앞으로 이 ETF 신청에 따라서 모든 호재성 이슈들이 비트코인 자금이 쏠리는 부분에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제가 이 추세선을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이전에 한번 추세 하단 구간이 이탈이 나온 이후에 되돌림이 나왔고요. 어제자로 돌파가 나오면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이 드렸죠. 현재 이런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런 큰 추세 상승 저점에서 고점까지 충분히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는 건 뭐예요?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이렇게 동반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분할 관점에서 충분히 모아가면서 수익권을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겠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SV는 작년 4월부터 떨어지던 이 긴 기간 조정을 끝내고 5월 달에 강한 거래량으로 추세 전환을 했다가 다시 한번 실패를 했고요. 현재 구간 하락 추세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빠져나오면서 앞으로 이런 되돌림을 만들 수 있는 패턴을 만들었는데, 현재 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빠르게 SV, 캐시, 비트코인 골드까지 모든 종목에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다는 건 앞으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건데, 그렇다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바로 진입하는 게 좋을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이 녀석은 다시 한번 추세를 잡긴 했지만 앞전에 강한 거래량, 이 자금을 썼던 구간까지 안착 이후에 되돌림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 진입한다면 이 3만원의 손절을 무조건 잡으셔야 되고요. 나는 정확한 흐름 되돌림을 보고 진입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전 세력들이 진입했던 이 구간 가격 라인까지 상승 그리고 안착해주는 모습을 확인하고 진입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나는 현재 이 단기 관점으로 보고 있어서 단타 매매를 하고 싶다. 또 앞전 고점에 물려서 추가 매수 대응 자리를 정확하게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비트코인 SV 실시간으로 제가 모니터링을 하면서 문자 발송 예정이니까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신 분들 중에 저희 카톡방으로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10시 46분이죠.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매수가는 1065원 부근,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이렇게 모든 신호를 드리기 때문에 걸어두시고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아침 8시 45분 1차 목표가 터치를 하면서 모든 종목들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카톡방에서는 이 단기 종목들 집중적으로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하루 만에 수익 나는 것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1차 목표가 도달 이후에 실시간으로 수급을 확인하면서 남은 물량까지도 전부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있고 모두 10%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이렇게 큰 수익들 만들어 가셨습니다. 나도 신호 받으면서 이런 단기 종목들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이렇게 모든 관련 내용들 안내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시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코인 종목의 진단까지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톡방 입장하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 다 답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같이 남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SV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